오오오.
어떻게 좀 많이 앞에서 막을까?
코너 도는 거에서 막아.
형님, 저 위도우 쪽에 방벽 하나 깔아주실래요? 우리 위도우 쪽에.
잠시만요.
응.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트레.
그래.
예.
그래, 오른쪽 돌았어요.
오른쪽으로 돌고.
주방 빠지고.
왼쪽에 위도 다리 다리 위도.
트레? 어?
어, 뭐야. 한탄창 당했네.
어, 뭐야, 왕걸 왕 빨려.
윈스턴 필?
저기 윈자.
응.
트레 나한테 한 번 더 오는 거 커버 한 번 해줘요.
위도.
올 수도 있어요.
위도우 방 안에.
우리 없다.
윈터 볼래요, 윈터?
와, 뭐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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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다리.
아이고,
트레 컷.
뭐 훅훅 사라지는데?
상대도 야타 나왔다, 일단.
일단 트레 없고. 한 턴 더 되나?
안 될 것 같아, 우리.
어, 우리 다 발이 내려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비빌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위도 안 보여.
오른쪽 위도우 조심.
비빌 사람이 없어.
왼쪽 이 층에 위도.
예, 트레 있어요?
와.
어이구 아파라.
어, 트레가 왜 이쪽으로 올라오지?
저기 뛰는 거라 우리 빼야 될 것 같은데?
투, 어, 투방, 어, 투방을 빼자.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뭐, 막을 만한 게 딱히 없긴 해.
윈자로.
저거 안 되네.
나 이거 위도한테 들각 안 주고 좀 멀리 있어 볼게.
근데 쟤네 자탄이 빠르거든요. 아이고 우리 원일 뛰면
아니, 이게 이렇게 죽는다고?
어, 나가지 말자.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바티 야타잖아.
힐러 없다, 우리.
날 쏜 건 아니었네.
나오고 갈게요, 좀 나오고.
야타 왼쪽에.
주방 있나요, 주방?
위도 정면.
야타 컷. 저 이거
주방, 주방 있나요?
나 주방 있어요? 아이고. 앞에 이제 가실 때 넣을게요 그냥.
네네.
자리야 자탄 있나 보다, 이거.
어, 우리 윈스턴 묶였다. 어, 지랄.
어 합적으로 너무 밀리는데? 트레 컷.
이렇게
야타가 뭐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나는?
브리 넣을까요?
아나. 아, 브리, 브리.
너무 뛰는 조합이라
아나블리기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킬을 내주고 있긴 한데 그냥 트레 넣어야 되나 나도?
상대 위도.
어, 글쎄, 모르겠다.
제가 트레 넣어서 트레 마크를 해줄게요. 대처가 안 되거든.
어, 투저격이라 좀,
어, 주방 다 빠졌어요. 한번 뛰어도 될 듯?
자리 보는 중. 테라필?
트레 트레 부착 조심.
트레 역행 없어.
트레 노리컷.
트레 역행 없어.
주방 가능?
에, 잠깐만.
주방 좀요?
어, 아이고 타이밍 안 맞았다.
어이구.
아리아 딸피.
위도 방, 오른쪽.
윈스턴 딸피.
트레 노리콜, 트레 노리콜.
아이고.
오른쪽에 힐 되나?
아이고, 야, 헤드 맞았다.
주방이네.
어이구. 아나를 아나불기 해야 될 것 같기도. 이거 아예 윈스턴
어, 거점만 버텨줘. 거점만 버텨줘, 이거. 우리 뭐
네, 자.
알아.
없어.
아유, 죽는다.
윈스턴 뛰면 그다음부터 주방 말고는 케어가 안 돼서.
오케이, 좋다.
내가 비비러 간다요.
위에 트레 있다.
아나컷.
네, 뚜껑이 안 돼.
나이스. 플러스. 아이고. 테디는 위도가 있고 환장하게.
후방. 후방 힐 안 되고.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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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
밀어냈어요, 밀어냈어요. 밀어냈어요. 어이구.
배울게요.
아이고.
아이고, 까비.
어, 야타컷.
아이고.
어.
참 하늘을 채울 그게 안 나오네.
야, 잘한다잉.
잘한다. <laughs>
이거 <laughs> 투방하면 안 되겠는데? 윈자 나오면 우리 아예 대처를 못 하겠는데? 그냥 우리 윈자나 윈디 해야 될 듯.
그러면은 윈자나 윈디를 하고 상대 지금 윈스턴 마크가 안 되잖아, 아예. 그러니까 맥크리 넣어갖고 방벽 먼저 깨봐, 그냥 한 명이. 어, 방벽 먼저 깨고 상대 윈스턴 계속 압박 넣으면은 얘도 쉽게 막 깊게는 못 들어올 거거든, 이거.
오케이.
나도 일단 기태를 해줄 테니까 기태랑 바티, 기태랑 바티 해보자, 이거 그럼.
아니면 제가
아니, 저 아나 바티 해보자, 아나 바티. 어. 해갖고 나도
제가 윈스턴 한번 해볼까요?
아, 네네.
나도 윈스턴 뛰는 거에 그냥 방벽 같이 깨주고 할 테니까 상대 윈스턴 들어오는 거 주방 받는 거든 그냥 오는 방벽이든 다 무조건 먼저 깬다는 마인드로 일단.
어느 정도. 아, 고르고.
영준이는 우리한테 힐 거의 어, 못 받, 못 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좀 해봐, 이거. 거의 힐 못 받을 거라고.
알겠습니다.
아니면 바티 브리 넣으셔도 되지 않을까요?
이거 무리해서 힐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지금 이거 뛰는 윈스턴 마크 하려고 그냥 아예 방벽 다 깨, 깨부숴갖고 윈스턴한테 그렇- 직접적으로 압박 주려고 하는 거라.
네. 네. 어.
어. 그러니까 기태를 한다고 해도 상대 저한테 좀 뭐야 위도한테 잘못 맞거나 그러면은 애매해져서 어. 일단 이렇게 해보고 안 되면 내가 정 안 되면 기태할게 다시.
화이팅 화이팅.
상대 조합 오리사 투방.
이번에 저희가 투방이네. 한번 앞에만 뛸게요.
주방, 주방, 주방 있어요?
주방 좀.
오리사 떨어졌다. 오리사 떨어졌다.
떨어진 거 우리다.
아.
주방 없어요?
위도 있다. 위도.
이거 왼쪽에 주방 있어요?
네, 잠시만요.
위도 어디서 소리는 나는데 계속.
위도 위도 멀리 있다. 위도 멀리 있다. 지금 주방 한번 주보실래요?
멀리 있어.
네네.
이거 뚜껑이 안 돼.
올라갔구나. 위도 나 있는 윈스턴 위, 위에.
이 층에 브리기테.
이 층에 시그마. 여기, 여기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여기.
아이고.
기태 필, 기태 필.
위도 없어 일단. 천천히 하면 될 듯. 거기 죽, 거기서 안 죽으면 될 것 같은데.
주방 하나, 주방 하나, 주방 하나.
아나 케어 좀, 아나 케어 좀.
나이스 주방.
형, 저, 형 한번.
이 층 한 번 더 가줄래요, 이 층?
레킹볼 찍는 거 빠졌고. 레킹볼 힐 밴인데. 둔피 거기 둔피.
레킹 보는 중?
주방 되세요?
네네 가능 가능. 분두두두두두두두.
시그마 고립, 시그마 떨고 놓았어. 글로 보내줄게, 시그마.
시그마 먼저 시그마.
시그마 그래서 글로 보낼게. 잡아줘.
컷 컷.
나이스.
왼쪽 트리 왼쪽 트리 왼쪽 트리 왼쪽 트리.
아, 이거 아.
브리 보는 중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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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있는 거 이거? 트리 컷.
나이스. 이거 할만하다, 밀만하다 이러면.
이거 불이 가능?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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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레킹볼도, 레킹볼 오른쪽에.
딜 딜 딜 딜 이거 앞에.
어, 브리 뛰었다. 물었다. 물었어. 브리필, 브리필.
브리.
와, 잠깐만.
바티 보자, 바티, 바티, 바티.
아니 불다 보자
가운데로 들어간다.
불사 빠지고. 필.
아이고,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어, 확인. 둔피 보는 중.
아, 정수기가 조금 흔들리네, 화면이.
필, 필.
제발.
저 조합이면 나 이제 기태할게, 그냥.
아 죽겠다 이거.
한 번씩 백삼십으로 떨어지는구나.
어이구, 아깝네. 빼야 될 듯요, 대표님.
위도는 계속 있고.
젠부로 바뀌었다. 이러면은 나가 좀 이거 앞으로 좀 당겨줄 수 있나? 자리에 오면은 바로.
위도 계단 쪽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쪽에.
이거
계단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힐러 어?
아이고.
아이고.
갇혀가지고.
가능 가능.
어, 어쩔 수 없다.
기다리자.
어, 기다리자, 그냥.
이거 위도우 꺼내봐야겠다.
어, 원숭이 뻥 줄게, 되면.
레킹볼 레킹볼 도는 거. 예.
우리 이 층에 있네요. 이거.
어 시그마?
조심 조심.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있어. 그렇게 나가면 위험.
솔저?
가셔도 돼요. 가셔도 돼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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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앞에 당겨줘.
주방 가능 주방 가능.
이거 야, 젠바한테 뛰고 싶은데 이거 주방 뽕 하나 둘 셋 고.
가능 가능. 시그마 보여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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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시그마.
어, 예.
시그마 원.
어, 위.
쿠키 하나만요.
왼쪽 이 층, 아, 정면 이 층 위로.
야, 딱까지 잘라놓고 할게.
솔져
정리해줘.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층 솔져 층.
나이스. 잘 물었다.
이 층 한번 뛸 수 있나 이거?
어, 해봐, 해봐.
이 층에 있어요?
앞으로 가봐. 이거 뒤에 내가 레킹 봐줄게.
화물 밀어줘, 화물 밀어줘. 정면에 솔저 나왔다.
솔저 이 층 올라간다, 사운드.
이 층 그대로 그대로 이 위로 쪽 위로 쪽.
위도 쪽에 가나?
맥크리 걸러 가면 케어 안 되긴 해.
네네. 괜찮아, 괜찮아.
어, 너 이거.
노브리게 이거.
어, 잠깐만. 되나?
자리.
와, 잠깐만. 와, 뒤질 뻔했다.
통갈.
위도우 컷, 위도우 컷.
화물 화물. 뒤에 레킹볼.
뭐야?
위도우 궁 없어요, 지금.
기태. 어, 그 기태, 기태, 기태.
야타 컷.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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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 방 안에 솔져, 방 안에 솔져. 이거 잡으러 갈게, 이거. 방, 방, 여기 내 쪽에 솔져.
아, 그쪽 방 아니야.
어, 위도우 저기, 저기서 나오냐?
아이고, 위도.
뒤로 빠지고.
오운마야 시그마 있다.
나 저거 찾다. 나 이번, 이번 한타 때 미리 쓸게, 그냥 이거.
이번에 그러면은 전 뒤져도 야타 물러갈게요. 영- 위도가 위도 영준이가 봐줄 거니까.
야, 이거 이 층 자리 혼자 먹는 거 좀 도와줘야 될 듯, 이거?
앞에 앞에
이 층, 이 층 먹으러 가자, 이 층.
잠깐만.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주방 하고
이 주방 아래 주방 아래 가래
층 먹어야 돼, 이거.
어.
가래.
주방 한 번만 주실래요?
어? 보고.
뭐야. 이렇게 바로 가네.
아 소리 소리 소리.
오, 주방이 아이고.
가려줘 가려줘 가려줬어 이거.
힐 한 번만. 아이고야.
아이고, 아, 야, 미안. 이거 바로 한 방에 녹았다.
오, 이거 나 혼자 못 잡겠는데? 도와줄 사람.
안 됐다. 이거 그냥 뺄게.
<laughs>
아 이거 딱 떨어져가지고.
이거 이 층 먹는 거 도와줘야 돼, 이거.
형도 같이 한번 밀어주세요.
어, 어.
이거 이 층에.
아니, 나도 콜해놓고서는 올라가는데 저 헤드 맞고 죽었었어, 다른 사람이.
이게 못 나가. 위도궁.
어.
주방 한 번만 주실래요? 저한테?
너한테 주방.
예.
위도한테?
거기
나한테.
하나, 둘, 셋. 네. 저기 방벽 있어요?
까비.
시그마
끝났나? 이거 나 어떻게 지나 그러면?
우리가 아나 데려와야 될 듯? 우리가 아나 데려와야 될 듯?
그냥 꼬는 킬 만들어.
위도 아, 아, 뭐야?
와우.
이거 시그마 넣자. 감지 저거 빼고. 우리도 방벽 있어야 돼, 이거 할- 밀라고 그러면은. 이거 저 윈선 들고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내가 레킹을 하고 아니면 자리아님이 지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제가 그냥 시그마 하는 게 나을 걸 그랬어.
예, 그냥 내가 레킹 바꿔올게.
어, 바꿔, 바꿔, 바꿔. 바로 바꿔. 일 분 남았다.
레킹 뭐
우리 밀고 나가자, 이거 일단. 솔저라서 근데 방벽 금방 깨지는 거 알고 있어야 돼. 가자, 가자, 가자.
해도 되나?
돼요. 시간.
어 바로 껐다 이거.
아, 화면 바로 밀고 있을게 나.
아 소리 소리.
아이고.
아 이거 바로 갔어 바로 갔어 이거.
내 밑에 자리야.
위도 한 대, 위도 한 대, 위도 한 대.
아 진짜 아 잘못 걸었다.
유도 왼쪽 빠졌다.
이 층, 이 층 밀어주세요. 이 층.
어, 이 층 가자, 이 층 가자.
나 힐 한번.
일로, 일로, 일로.
아, 나 죽겠는데 이거?
아, 아, 이거 좀.
아, 뒤에 솔저. 여기서 솔저 컷.
위도 밑에 떨어졌는데? 아
빼봐, 빼봐, 빼봐.
어차피 내가 채워있죠.
아, 나한테 공 뺐다.
오케이.
아, 삼십 초.
솔저는 없어요, 저기.
왼쪽 위도 왼쪽 위도.
앞에 자리야 저거 못 잡나?
유도 공.
위도궁. 왼쪽.
브리 딸피. 브리 딸피.
해 받았다, 해 받았다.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이 층 이 층 먹으러 갈게 이거.
위도 내 쪽에. 위도 또 이 층 올라갔고. 나 일단 화면 붙어있거든?
어우 방공인데?
어떻게 너 와볼래요?
지나가는 게 힘들다 이거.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아, 이거 너무 자리를.
제발. 왜 안 죽냐 저거.
시그마 던졌는데?
솔저 궁 돌고.
와, 잠깐만. 일 층이었구나.
브리 컷.
까비.
아 이거 안되겠다.
아, 이거 우리 자리, 자리를 너무 못 먹었어.
어우, 잘한다.
그러니까 저렇게 얼른 후방 들고 뭐 이렇게.
아까 그 빙빙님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갔어야 되는데.
어, 맞아. 그때 올라갔어야 돼. 그때 못 올라가기로 했어. 안 되면 될 때까지.
아 이거 저 들어오니까 갑자기 확 그게 너무 그게 승률이 확 낮아지네 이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원래, 원래 잘했어요. 원래 잘했어요.
어, 거기가 마- 거기로 올라가는 게 맞았어요. 우리가 생각 없이 하다가 거기로 못 올라줬어 갖고.
맵, 맵.